법원 행정처장님 고생 많으십니다. 사법부 독립을 해치고 선거에 개입한 것이 명백한 판결에 대해서 아니라고 답변을 하려고 하니까 굉장히 복잡해지는 것 같네요. 그럼 삼월 이십팔일부터 봤다고 그때 답변했는데 삼월 이십팔일부터 대법관님들이 원본 기록은 아닐지라도 이유서나 뭐 이런 거 본 것은 맞습니까?
어, 예, 그게 전합 판결 다수 보충 의견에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아, 판결문에 기초해서 계속 답변하시나요?
예.
판결문은 대법관들은 빠른 시기에 이렇게 됐는데 그 빠른 시기가 삼월 이십팔일입니까? 빠른 시기라고 했는데 이게 어떻게 삼월 이십팔일이라고 하죠? 칠십팔 조에 보면 대법관들은 빠른 시기에 제일 심과 원심 판결문 공판 기록을 기초로 사실관계 쟁점 파악에 착수했고 이런 식으로 되는데 이게 어떻게 삼월 이십팔일이라고 단정해서 답변을 합니까? 빠른 시기에 했다. 그 다음에 또 치열한 토론을 했다고 이렇게 돼 있어요. 판결문에. 치열한 토론을 했는지도 진짜 묻고 싶은데 시간이 짧아서 제가 안 묻습니다. 그 다음에 집중심리주의가 지혜로운 방식인데 이번에 우리가 채택한다. 그동안은 뭐 지혜롭지 않은 방식에서 안 했고 여기서 갑자기 했습니까? 이렇게 판결한 것은 처음 보는 판결문이에요. 이게 이런 겁니다. 나 연구가 없다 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연구는 있는데 연구가 없다고 주장하는 거예요. 졸속으로 판결을 해놓고 뒤가 구리니까 이거를 판결문에 써놓는 거예요. 어떤 대법원 전원합의체 판결에 집중심리가 어떻고 빠른 빠른 시일 내에 내가 기록을 받고 이런 게 있습니까? 이 판결문 말고. 게다가 소수 의견은 뭐라고 쓰냐면 유례 없이 짧은 기간 내에 이 사건 심리를 마무리하고 결론 내놓게 되면서 이런 문구까지 써놨어요. 근데 어떻게 행정처장님은 마치 파악도 안 해놓고 와서 판결문만 보고 얘기한다듯이 얘기하고 그 다음에 빠른 시일 내라고 하는 것이 최초로 소급해서 삼월 이십팔일에 기록을 처음 봤다는 듯이 얘기하고, 그럼 여기서 물어봐야 돼요.
음. 이거 나한테 보내줘.
삼월 이십팔일 그럼 기록이 접수되자마자 야, 다 기록 봐봐라고 지시한 사람이 누군지가 나와야죠. 그걸 왜 얘기를 못합니까? 누가 지시했어요 그거를? 삼월 이십팔일 기록이 고등법원에서 대법원에 도착하자마자 다 모여봐, 기록 다 봐봐, 지금부터 그렇게 했다는 거 아니에요. 다른 사람들 지금 하루에 백 건씩 사건 검토하고 있는 대법관들이 지금 접수된지도 모르고 있는 대법관들한테 누군가가 행정처장 말씀이 맞으면 자, 다 지금부터 기록 검토해라고 지시했는데 그게 누굽니까? 그 말이 맞다면 그게 누구예요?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려고 하면 안 됩니다. 죄송합니다. 반성합니다. 이 말이 필요해요. 국민들이 듣는 것은. 대변으로 계속 거기에 맞춰서 와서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을 국민들이 요구하는 게 아니고 정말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사법권의 독립을 흔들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잘하겠습니다. 이 말을 하셔야 돼요. 왜 자꾸 여기서 삼월 이십팔일 반이 뭐 기록을 복사했는지 이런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합니까? 그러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법원이 법원 행정처장님 그러면 안 됩니다. 그리고 대법원장님이 책임있게 답변하셔야 돼요. 이거는 자리 비우실 게 아니고.